어제 비 때문에 깨가 많이 누웠어요. 편하게 누워버렸습니다. 저쪽에는 더 누웠네. 엄마! 뭐요? 안두콩인가 강낭콩인가 그거요? 아이고, 비가 오니까 우리 갈대도까지 심심해 죽겠습니다, 진짜로. 차라도 있으면 드라이버라도 하고 그러는 건데 이게 뭐 가진 게 없어가지고. 저 달랑이 핸드폰 하나 들고 요거, 요거나 찍고 있습니다. 그래도 요 꼬랑을 비가 오기 전에 해놨더니 이걸 너무 많이 파버렸는지 제가 물이 고여버리네. 이게 꼬랑 치는 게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. 이게 시골에서 벌교나 한번 나가보든지 해야 되겠네. 당구나 치러 엄마 몰래. 뭔 새가 고추에. 요즘에 이런 새가 아주. 엄마, 이 새가 뭐야? 때까치야? 요, 요 위에 있는 게 때까치? 아, 이름도 몰라. 이 이상한 놈들이 막 벌레도 외국벌레, 새도 이상한 새가 있어가지고 시골을 저 어르신들도 잘 모르시더라고. 엄청 많아요, 저런 놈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금 난리네요, 시골이. 생각보다 뭐 큰 피해는 없고요. 깨가 좀 많이 넘어져 버렸네요. 아, 비가 며칠 와버리니까 막 심심해가지고 일도 못 가고 어디 마실도 못 가고 심심해 죽겠네요 아주. 어서 오세요. 형, 전화를 툭 끊어보여. 왜? 그 전화를 왜 툭 끊어보러?
동생 보기 싫다 이거지. 그렇게 살아야지 뭐.
그 하우스도 물 많이 찼어요?
물 다 뺐어?
우리 우리 벙벙하다 지금.
꼬랑 다 냈어?
어, 뭐 여기도 물이 차가지고. 요 열무도 이렇게 물이 차면 녹아버려?
아버지 그러고.
와, 뭐 이거 물을 어떻게 뺀단 말이야 이거. 수확 나가야 되는데 큰일이네요.
많은 비가 왔기 때문에
이장님이 방송을 하고 난리네요. 우리 축대가 무너져 보거나 보상이라도 나올랑고. 어휴, 미끄러.
물 줘야 돼.
어우, 시원해. 헤헤, 벌써부터 이렇게 벙벙해요.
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.
너 팔아본다. 이.
때문에.
다행히 다육이 형님 <clears throat> 하우스는 물이 안 찼네요. 그리고 발, 파레트 놓고 다 올려놓으셔가지고 여기는 괜찮네. 아이고 미 지금 난리요 난리. 알라딘에서 책이었습니다. 아이고, 장마 기간에 책을 좀 읽으려고 샀어요. 한 권은 문과 남자의 과학 공부 유시민 씨, 또 하나는 거꾸로 읽는 세계사, 이 개정판. 그리고 한 권은 이거는 저기 여러분 그 엔믹스라고 아시, 아시나 모르겠네. 제가 엔믹스 엄청 팬인데 거기에 릴리라고 호주 사는 애, 얘가 이거 추천해 주더라고 이 책을. 그래서 하나 샀는데 이거 한 사 페이지 읽었나? 한 시, 이 한 이십 페이지 읽었네. 재미없어요. <laughs> 이 책이 제가 좋아하는 문체가 아니야. 제가 영어, 영어 소설책도 원서로 엄청 많이 읽었, 읽었었거든요. 근데 이런 문체 딱 싫어해. 아가사 크리스티 책도 좋아, 저, 너무 내용은 좋은데, 아, 문체가 막 딱딱하고 막 이래가지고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. 뭐라 딱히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게 있어요. 뭐, 뭐, 뭐가 있어. 그리고 유시민 씨 책은 이, 이분은 너무 호불호가 강해가지고 또 이거 괜히 <clears throat> 유시민 씨, 어, 저 또 빨갱이라고 그럴까봐 무섭네. <laughs> 와, 우리 채널에 뭐 몇 분 보시도 아, 않고 그러니까. 그래도 이분은 요즘에 이제 정치 떠나고 나시니까 얼굴도 좀 온순해 주신 것 같고. 근데도 지금도 이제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이제 그런 친구 있더라고. 아, 유척스 이거, 이거 또, 또 책, 책 냈다고. <laughs> 근데 우리는 그 정치 이야기 친구니까 같이 뭐 이야기하면서도 그러는데, 너무 저, 저 정치 때문에 뭐 사람 좋아하고 싫어하고 막 이런 거 좀 별론 것 같아. 저는 홍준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 그냥 개그 코드를 좋아해요. 뭐 다른 건 뭐 안 좋아하고 다른 건 뭐 모르겠고. 유시민 씨하고 홍카하고 이렇게 토론하는 거 그 프로 너무 좋아하고. 근데 홍준표 씨도 너무 늙으셨는가 예전만큼은 안 되대. 날카로움도 없는 것 같고 약간 유해져 버린 것 같아. 홍카도. 다시 이제 두 분이 또 재밌는 토론도 좀 했으면 좋겠는데. 그래서 이렇게 세 권으로 일단 장마 기간에는 버텨보려고요.
비가 오니까 뭐 형님들 하우스에도 갈 수도 없고 벌교에 가서 당구장에서 당구 연습이나 좀 연습구나 좀 치고 이렇게 장마 기간 버텨야 될 것 같아요. 맛조개하고 소라 가격을 좀 알아보러 갑니다. 친구가 좀 보내달라 해가지고 혹시 사실 분들이 있으면 나중에 꼬막이나 이런 거 살 때 저, 저가 사는 데서 사세요. 아주 좋은 것만 보내고 주거든요. 요 며칠 전에 포장마차에서 먹었는데 국물이 진짜 끝내주더만요.
에, 맛있어, 삼촌.
저번에 소라 사간 놈이에요.
에,
그 소라가 아주 좋았다고.
어, 맛있어요. 좋은 놈 보내주지. 살아있는 놈으로. 여기 있으면 소개도 좀 해주고 그래, 삼촌. 예?
예, 근데 요 벌교 사람들이야 다 자기 단골들이 있으니까 택배 보낼 거라 뭐.
그렇게. 예. 그렇게. 고맙소. 예?
예, 이따 해갖고 전화 드릴게요.
예. 예, 감사해요.
예, 형 계세요. 삼 등이라도 한번 되자. 우리 동네 차네. 아이고 이놈 뚜, 뚜벅이 인생. 요거하고 저거하고 완전히 다른 거요?
그러다고
옆에 있는 거.
아, 똑같은 종자요. 보리박콩은 또
얘는 돈 덜 읽어서 그래?
음, 보리박, 보리박콩은 봄에 딴 거이고 동글동글해.
아, 또 이삐네. 나는 콩은 싫어. 마늘을 장에서 칠백만 원어치나 팔아버렸으면 배부르겠다.